네임드 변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이 네임드 변수는 그 미쓰비시 피엘씨에서는 레이블이라는 용어를 쓰고요. 지멘스 피엘씨에서는 태그라는 용어를 씁니다. 네, 네임드 변수를 왜 쓰냐면 어제도 이제 여러분들이 그 프로그램을 해봐서 알겠지만 얘를 뭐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을 짜다 보면 뭐 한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까지는 뭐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다루는 게 램프 하나, 스위치 하나 뭐 이런 정도여서 크게 어렵진 않겠지만 이런 프로그램들이 되게 많다 칩시다. 많아가지고 이게 어느 순간에는 어떻게까지 가겠어요? 진짜 많게 되면 음, 여기는 뭐 오 번에 뭐 십삼 번이 될 수도 있고 여기는 어 사 번에 어 칠 번이 될 수도 있고 이럴 거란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나중에 프로그램을 짜다 보면, 많이 짜다 보면 어드레스가 복사, 이 주소, 주소가 복잡해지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처음 할 때는 아, 얘가 스위치 일 번, 램프 일 번인 거를 직관적으로 바로 알 수가 있어요. 그죠? 몇 개 안 되니까. 어려-, 어, 여러분들이 연결한 것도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바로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 프로그램을 짜다 보니까 이런 거, 이런 게 많아져 가지고 이제 프로그램을 이런 식으로 짰어요. 그럼 이제 얘가 뭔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하고 왜, 못 외우죠? 한 일곱, 여덟 개까지, 열 개까지는 외울 수 있겠어요. 스위치 일 번부터. 그것도 이제 스위치 일 번부터 스위치 십 번까지 연속으로 쫙 있으면 외우기 쉽지만 아이엑스 영 점 영 점 영에는 스위치, 아이엑스 영 점 영 점 일에는 센서 일 번, 뭐 아이엑스 영 점 영 점 이에는 센서 십 번, 뭐 이런 식으로 달았다 치면 그거 못 외우죠. 외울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드레스로만 프로그램을 짜다 보면은 이 어드레스가 어떠한 요소인지를 다시 한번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던지 아니면 엑셀로 별도로 정리를 해놓고 그걸 보면서 프로그램을 짜야 되기 때문에 매우 어려운 거죠. 한 번 더 생각을 해야 되니까 프로그램 짤 때 이 프로그램 로직 짜는 것만 해도 힘든데 얘가 뭔지 자체를 생각을 하려니 힘들죠. 그래서 아, 이렇게 짜지 말고 그럼 이 이름을 아예 줘버리자 라고 해서 나온 게 어, 네임드 변수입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이 이렇게 짜는 게 아니라 A 접점을 붙이고 여기다가 푸시 버튼 일 번이라고 우리가 지금 쓰는 게 스위치 일 번, 한글로 써도 상관없어요. 근데 보통 한글보다는 영문을 많이 써서 스위치 일이라고 이름을 줄 수가 있다고요. 자, 그런데 이름을 주긴 주지만, 이름을 주긴 주지만 이 이름을 줬을 때 얘가 실질적으로, 왜냐면 피엘씨는 이름을 아는 게 아니라 어드레스만 알기 때문에 이 스위치 일 번이 어드레스 어디라는 것을 알려줘야 돼요. 그래서 이 밑에 있는 사용자 정의에다가 아이엑스 영 점 영 점 영이라고 기록을 해줘야 되는 거죠.
이 작업을 해주지 않으면 스위치 일이 뭔지 피엘씨는 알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걸 어쩔 수 없이 해줘야 되는데 지금 당장은 이게 불편합니다. 한번 일을 더 해야 되니까. 그런데 프로그램을 좀 많이 짜다 보면 굳이 내가 메모리를 신경 쓰지 않고 프로그램을 짜도 돼요. 어, 그냥 프로그램 짤 때 아이엑스 영 점 영 점 영을 프로그램 짜는 게 아니라 스위치 일이라고 하면 되기 때문에 프로그램 짤 때 훨씬 더 빨리 프로그램을 짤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네임드 변수를, 네임드 이름을 줘서 변수를 만들어서 사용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뭐 이게 나는 싫다, 나는 그냥 아이엑스 영 점 영 점 영 할란다, 상관없어요. 근데 한 스위치 대여섯 개, 램프 대여섯 개만 넘어가도 이제 헷갈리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름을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확인 누르시면 이렇게 들어와요. 물론 여러분들이 처음이니까 아, 스위치 일에 어딘지 나는 꼭 보고 싶어, 어드레스를 보고 싶어. 그럼 보기에 메모리 위치 설명본을 클릭을 하면 어, 변수 이름하고, 그러니까 네임드 변수 이름하고 주소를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렇게 했을 때 단점은 이 행의 간격이 엄청 커져요. 그래서 프로그램이 막 듬성듬성 있어서 가독성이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잘 안 보는데 오늘은 첫 시간이니까 이렇게 하고 어, 보도록 할게요. 어, 램프도 마찬가지로 에프 육 번 코일을 누른 다음에 여기다가 램프 일 번이라고 이렇게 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용자 정의에다가 큐엑스 영 점 이 점 영이라고 작성을 하시면 이렇게 똑같은 프로그램이 되는 거죠. 단 이제 가독성이 이제 높아지죠. 아까는 아이엑스 영 점 영 점 영의 신호가 들어오면 큐엑스 영 점 이 점 영의 신호가 나간다 이거였는데, 지금은 스위치 일 번을 누르면 램프 일이 켜진다. 이렇게 바로 가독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프로그램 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자기유지 프로그램을 이제 짜, 이제 짠 게 있네요. 특별한 건 아니지만. 그래서 에프 투 여기서 이제 프로그램을 짤 때는 다시 여기다가 램프를 찰 때는 직접 타이프를 해도 되지만 여기서 선택을 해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에프 투에서 여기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더블 클릭 하시면 돼요. 요게 이제 네임드 변수를 만들었을 때 또 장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이렇게 하고 스위치 이 번 이렇게 해가지고 큐엑스, 아유, 어, 아이엑스죠. 아이엑스 영 점 영 점 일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면은 우리가 기존에 알던 자기유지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가 있죠. 그리고 네임드 변수를 쓰면 위쪽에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어드레스가 정리가 되고, 어, 메모리 순서대로, 순서대로 보고 싶다. 그럼 메모리 할당을 클릭을 하면, 어, sort가 정렬이 다시 되죠. 정렬이 이렇게 다시 되기 때문에 다시 편하게 볼 수 있는 경우도 생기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모니터링 시에는 이 데이터 값이 얼마인지도 이렇게 위쪽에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렇게 해달라. 이 네임드 변수를 앞으로 쓰자. 그래서 제 수업은 전부 다 name, 앞으로는 다 네임드 변수를 사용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네임드 변수 쓸 때 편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을 좀 가르쳐 드릴게요. 어, 지금도 이 스위치가 만약에 똑같은 게 네 개를 써야 된다. 이거를 네 개를 써야 된다. 그러면은 요거 하나만 작성을 먼저 해놓으세요. 여러분 원래 엑셀이 있으면 더 좋은데 여러분들 자리에 엑셀이 안 깔렸으니까 요거 한 자리만 쭉 드래그를 해서 카피합니다. 카피한 다음에 메모장을 열어요. 노트패드. 이게 엑셀의 하나의 셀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이 간격 자체를 탭으로 인식합니다. 탭. 그래서 이걸 다 드래그를 해서 메모장에다가 갖다 붙인 다음에 메모장에 이렇게 붙죠. 메모장에 이렇게 붙으면은 이걸 통째로 컨트롤 C, 엔터 치고 컨트롤 V, 엔터 치고 컨트롤 V, 엔터 치고 컨트롤, 모양을 그대로 가져가야 돼요. 이 모양을 그대로. 여기 중간에 모양을 깨보시면 안 돼요. 이 탭 간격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써야 됩니다. 엑셀이 있으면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엑셀이 없으니까. 그러면 이제 요거에서 값만 바꾸면 돼요. 스위치 일, 이, 삼 끝에도 아이엑스 영 점 영 점 영에서 일, 이, 삼 이렇게 바꾼 다음에 이걸 통째로 카피를 해서 컨트롤 C 여기다가 컨트롤 V 하면은 이게 통째로 다 붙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다음번에 여기서 프로그램을 짤 때는 스위치 그냥 삼 번만 이렇게 클릭해도 되고 만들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쉽게 작성할 수가 있죠. 엑셀에서 하면 원래 그럴 필요는 없죠. 근데 제 자리는 엑셀이 있으니까 엑셀에서 하면은 이거 한 줄 복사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한 다음에 쭉 드래그 하면 엑셀은 이렇게 자동 채움 기능이 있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복사된 거를 칸의 수가 동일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이면 일곱 칸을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칸 그대로 컨트롤 C 해서 컨트롤 V 하면 이렇게 다 붙죠. 이렇게 하면은 그냥 프로그램 짤 때 뭐 IX 이런 거 힘들게 할 필요 없이 그냥 스위치 구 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네임드 변수 짤 때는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